마태복음 1장 17절에서는 예수님의 족보를 언급하면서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귀가할 때까지 14대, 바벨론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약 성경의 족보를 아무리 세어봐도 아담에서부터 아브라함까지 14대가 아니며 아브라함에서 다윗까지 14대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마태는 예수님의 족보를 모두 14대라고 이야기한 것일까요? 그것은 이렇습니다. 성경시대 히브리인들에게는 특정 단어를 특정 숫자로 표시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통 게마트리아라고 하는데 히브리어 자음과 모음의 순서를 따라 차례로 숫자 값을 주어 특정 단어에 대입하여 전체 숫자를 합하는 형식입니다. 예를 들어 여호와라는 단어는 요드가 10, 헤이가 5, 바브가 6, 그리고 다시 헤이가 5, 이렇게 해서 숫자 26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숫자 14는 어떤 단어였을까요? 그 당시에 숫자 14는 보통 다윗이라는 단어를 의미했습니다. 결국 마태가 예수의 족보를 14대, 14대, 14대라고 표현한 것은 유대인들 머릿속에 다윗, 다윗, 다윗이라는 단어가 떠오르게 함으로써 예수가 다윗의 자손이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한 히브리적 표현 방법이었습니다.